예, 우먼라이프는 여성의 에너지를 이 사회에 꺼내기 위해서 만든 잡지입니다. 10여 년 전에 봉사를 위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일하는 사람의 아름다움, 그리고 봉사하는 여성의 아름다움, 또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을 거둔 여성들을 집중 조명함으로써 이 사회에서 본을 받고자 만들었습니다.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취재되었고 지금도 또 열심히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.
저희 우먼라이프가 10주년을 맞이하여 대외적으로 우리의 여러 가지 발전된 모습들을 오늘 보여드린 아주 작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많이들 참석해 주셔가지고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